안녕하세요. 사계절 내내 집을 소개해드리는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파주시 야당동에 있는 신축빌라이고요. 이렇게 따뜻한 느낌의 거실 갖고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제가 이 집을 소개하는 이유는 가족이 많으신 분들에게 또는 부모님을 모시고 사시는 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집입니다. 왜냐하면 포룸 스타일이라서 방이 네 개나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차근차근 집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의 현관 모습입니다. 이 집은 전용 면적이 십구 점 팔 평, 실사용 면적은 삼십육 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이쪽이 거실 쪽인데요. 바로 거실이 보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신발장이 보여서 배달 음식을 시키거나 할 때는 참 좋은 현관일 것 같습니다. 정면에 위아래로 세 칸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도 신발장 수납 공간이고, 그리고 여기가 팬트리 공간인데요. 팬트리 공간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작긴, 작긴 합니다. 이렇게 안쪽까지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고요. 뭐 유모차를 보관하거나 자전거를 보관하기에는 좀 좁을 수는 있는데 신발을 수납하기에는 굉장히 넓고 좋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열고 들어서면 복도식 구조입니다. 바로 거실이 보이지 않고요. 복도식으로 양옆으로 방이 보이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고요. 우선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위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옷을 수납하거나 할 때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넓은 붙박이장 기본 제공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모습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책상을 놓고 아이들 사무공간 아니죠. 아이들 공부방으로 활용하기엔 좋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바로 오른쪽에 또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침실로 사용하기에는 적당한 크기인 것 같네요. 이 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붙박이장 수납 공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개별 온도 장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이 베이지색 톤이라 좀 이 벽은 하얀색, 바닥은 베이지 톤이라 좀 따뜻한 느낌을 주네요. 좌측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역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이 제가 소개드린 이 집은 포룸 스타일이라 아이들이 많으신 가족분들에게는 좋을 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위쪽에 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맞은편이 메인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에는 좌측으로 이렇게 움푹하게 샤워 부스 공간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문을 닫고 샤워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문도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 하나는 여기에 일체형 비데가 설치되어 있다는 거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네. 여기 중앙 통제 시스템 여기 있고요. 이런 공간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다 장을 짜두었습니다. 거실 모습 보여드릴게요. 거실은 이렇게 앞쪽으로 주차장 옆쪽이다 보니까 좀 트여 있습니다. 위쪽에 실링팬, 전열교환기, 시스템 에어컨까지 풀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 보여드렸던 타입들도 동일한데 여기는 서비스 공간이라 이렇게 막아서 사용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요 난간이 저쪽 바깥 벽으로 설치되어 거고요. 이 공간은 막아서 발코니 공간으로 서비스로 사용하실 수 있는 집입니다. 거실에서 보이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좌측으로, 그리고 우측으로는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도 굉장히 아늑하게 느껴져요. 여기에 식탁 자리인데요. 여기 지금 동이, 등이 달려 있어서 식탁을 원형 식탁을 놓았는데 사각 식탁으로 놓으셔도 충분히 좋을 공간입니다. 오른쪽으로 냉장고, 김치냉장고, 그리고 여기에 식기세척기, 광파오븐까지 모두 기본 옵션입니다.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지 오브제 중에서도 좀 위에 등급인 것 같네요. 주방 공간에 이렇게 숫자 칠 형태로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이 삼구 하이라이트까지, 그리고 여기 바닥 이, 이 대리석 재질은 어, 칸스톤 엔지니어 스톤이에요. 그러니까 천연 대리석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 벽면까지 다 그 대리석을 사용해서 주방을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사각 싱크볼도 굉장히 크고요. 오른쪽으로 다용도실인데요. 이 워시타워도 기본 옵션입니다. 주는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용도실은 이렇게 보조 가스레인지도 설치되어 있고 여기에 이렇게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싱크대도 있습니다. 정면은 수납 공간이고요. 이런 곳조차도 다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에 채광 들어오는 거 창 보이시죠? 굉장히 밝게 느껴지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창이 있습니다.
이런 구조로 가지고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에 샤워부스 역시 있습니다. 문을 닫을 수 있는 샤워부스고 여기도 일체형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굉장히 많네요. 그리고 이쪽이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드레스룸 공간이 안쪽까지 깊어서 여기 사이즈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이즈, 그리고 오른쪽으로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고 들어가서 꺾여 있는 요곳, 여기 사이즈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드레스룸 공간이니까 굉장히 옷을 수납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있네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운정역에서 도보로 대략 구 분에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이곳의 장점은 여기 집, 이 동 앞쪽에 공영 놀이터가 있다는 점입니다. 어, 단점이라고 하면 걸어오는 길이 조금 멀 수 있다. 성인들에게는 괜찮지만 아이들이 걸어오기에는 조금 멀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집이 궁금하시면 저에게 문자나 카톡, 전화로 문의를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집까지 직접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확산이 좀 더 돼서 확진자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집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